경쟁을 너무 쉽게 만들어 놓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reseller들이 지금은 굉장히 힘든 시기가 왔지만 지금은 버티는 것밖에는 별 방법이 없을 것 같다. 본격 이커머스 예능 정보 채널 공이냐?
고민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와, 진짜, 아, 그 얘기 하기 전에.
오늘 진짜 네,
여러분, 이게 바로 롤렉스입니다. 야, 이렇게 보여드려봐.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야, 돈 벌었다고 롤렉스를 샀습니다.
어울려요?
이천만 원짜리인가요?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야, 아유, 그 자랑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나는 G샥 이거 이렇게 그냥 차고 있는데.
아니 그러시겠죠 아니라. 근데 사실 비슷해. 뭐 별 다를 게 없어.
<laughs> 아유, 정말. 오늘, 자, 이번 영상 뭐냐면은 어저께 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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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적인, 어, 나, 어, 이제 망했다.
네. 단톡방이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음, 망했다.
뭐냐? 바로 크림에서 이제 천원 갱을 시작한다.
Reseller 끝났다.
이게 천원 갱이 뭔지 아세요?
이게 뭐, 그, 천 원씩 경쟁을 하는, 네.
천원 갱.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쿠팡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 최저 가격 범위를 정해 놓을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음.
내가 물건이 있는데 나 지금 만 오천 원짜리 팔 거야.
음.
근데 내가 만 원까지는 팔아도 돼 라고 최저 가격을 설정해 놓는 거죠.
음. 네.
그러면은 쿠팡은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위너가 될 때까지 만 원까지는 내려줘. 쿠팡이 알아서.
음.
그러니까 내가 아, 만 원까지 가면은 겨우 백 원 남는데 라고 만 원 해놨는데 어느 날 가보면은 만 원에 막 팔리고 있는 거야, 얘가. 위너를 먹으려고.
아, 그, 네.
그러면은 좋은 거는 쿠팡밖에 없어요.
아, 서로 경쟁을 하게 만들어 놓은 거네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크림에서.
결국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거를 사람이 했단 말이죠.
음. 사람이 천 원씩, 나 천 원씩, 쿠팡은 뭐 십 원씩, 일 원씩도 낮출 수 있었는데 크림에서 드디어 아, 자동으로 니들 가격 내가 낮춰줄게.
네. 음.
너무 고생했지 그동안 얘들아. 이렇게 착한 척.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왔네요, 그냥.
<laughs>
아니, 내가 어저께 단톡방을 이렇게 유심히 보는데 거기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어,
자기가 메종 마르지엘라 지갑을 사십 얼마 이렇게 파는데 이 시스템을 한번 켜놔봤대요.
응, 어,
오 분 만에 십만 원이 떨어지더래.
와우.
그러니까 얘도 키고 얘도 킨 거야.
그게 맞아.
음.
이게 완전 그냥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랑 똑같아요.
네.
그냥 쿠팡도 브랜드 제품을 갖다 팔려면 그냥 다 묶이잖아요. 똑같은 제품이니까. 그게 크림도 똑같다고 보면 돼요. 크림도 그냥 하나의 제품에 수백 명이 달려드니까. 수백 명이 뭐야, 수천 명도 달려들지. 근데 거기서 내가 팔려고 그러면은 일 원이라도 싸야 돼.
음.
그러니까 수백 명이 다 나는 구만 원, 십만 원까지만 할래. 그럼 다 그 최저 가격으로 내려가는 거야.
아, 오늘 그 단톡방에 거기서 유명한 reseller 분이 계세요.
응. 네. 네.
목마님이라고 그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자꾸 이런 플랫폼들이 뭔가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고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면 갈수록 거기에 입점해 있는 사업자들은 계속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점점.
음.
왜냐면은 경쟁을 너무 쉽게 만들어 놓으니까.
맞아, 맞아.
네. 그래서 reseller들이 지금은 굉장히 힘든 시기가 왔지만 지금은 버티는 것밖에는 별 방법이 없을 것 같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조금 이 힘든 시기가 지나갈 때까지는 우리가 적응하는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근데 이 와중에도 되게 또 그런 분들 난 너무 신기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
오, 그렇죠.
이걸, 이걸 긍정적으로, 아, 이제 나 안 바쁘겠네.
어. 음.
막 맨날 바꿨다 이거야.
음.
근데 그걸 안 하고 이제 시스템으로 해주네? 근데 그런 분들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이죠.
그쵸.
우리나라 이제 다이소 막 이런 애들 보면은 막 백 원 남기고도 막 많이 팔면 된다 이거 아니에요.
네. 음. 그쵸. 백 원에 일억 개 팔면은, 음.
그러니까 이렇게 긍정적인 분들은 너무 다루는 게 많은 거야, 품목이.
그치.
근데 그거를 들어갈 때마다 맨날 최저가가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바꾸기가 너무 귀찮았던 거지.
아.
그런 사람들은 아, 나는 오히려 편해.
오늘 부국곰님이 그 얘기 했잖아요.
음.
어떤 패션 유튜버가 다이소에 있는 오천 원짜리 후리스 이거 품질을 한번 알아보겠다.
맞아. 오천 원짜리 후리스. 음.
오천 원짜리니까 지금 사람들이 이걸 보고 쓰레기라고 하는데 이 후리스가 쓰레기냐?
음, 음.
솔직히 오천 원짜리 팔아서 얼마 남겠어요?
거기에서는 원가 삼천 원 언더로 쳐야 된다는데 어떻게 후리스가 그게 집업이었어, 게다가.
음. 근데 이제 그런 거죠. 다이소가 전국에 몇 수천 개의 매장이 있잖아요.
정말?
네.
그냥 막 던지는 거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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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진짜 수천 개 있어?
진짜야. 진짜야. 찾아봐.
오케이.
수백 개일 수도 있지만, 네, 수천 개일 거예요.
수천 개에서 하나씩만 팔려도 수천 개가 팔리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단가를 그만큼 낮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resell을 하기 힘들어지는 시장에서는 사실 도매를 하시는 분들이 유리한 시장이 되겠죠.
음. 맞아요.
일단은 제 생각에는 크림의 이 검수 시스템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갑자기 검수 시스템으로 확 돌아가는 거야?
네. 아, 왜냐하면은 검수 시스템이라는 게 사실은 사람이 일일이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인건비 부담이 상당할 거란 말이죠.
<laughs> 어. 응. 응, 응, 응.
근데 이거를 전수 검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네, 이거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지.
그래서 전수 검수 시스템에서 이거를 샘플 검수 시스템으로 넘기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좀 생존하기 어려운 구조인 것 같아요.
아, 그럼 샘플 검수 시스템은 너무 빡세다. 그거는 크림이 돈을 받아 먹는 이유가 백 퍼센트 정품입니다.
네.
이걸 인증해주기 위함인데 샘플로 하기는 아, 걔네도 참 어렵긴 하겠다.
네.
솔드 아웃도 난린데.
네, 그쵸.
어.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사업이 망해가는 구조인 거죠.
그러게 장사가 잘 될수록 물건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 물건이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올수록 검수자가 많이 필요해.
네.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팔아야죠. 크림에서도 팔고 여러 군데서 팔아, 어, 팔아야 되는데 크림에서만 팔고, 어, 여러 resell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네. 음. 음.
고트나 뭐 포이즌, 스탁엑스 이렇게 있고 또 그런 데서 음.
그렇죠. 네. 네.
찾아보면은 우리가 팔 게 몇 배는 늘어난다고.
같은 미국 이지만 스탁엑스하고 고트하고 또 잘 되는 품목이 다른 경우도 많아요.
음. 맞, 어, 어, 어.
네.
저희가 그 일본 바잉 갔을 때 공대셀러님이 얘기해 줬잖아요.
음.
이렇게 어?
네. 다 오픈해 줬잖아요. 음.
한 개밖에 못 살 뻔했던 게 열두 종류가 됐다고.
그렇죠.
어, 그런 거 보면은 크림이 이렇게 열심히 막 조져.
예.
그러면 아, 죽겠다, 망했다 이러지 마시고요.
음.
시야를 돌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정보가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유튜브에 고트라고 검색을 해봐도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
맞아.
네.
그것도 안 나오고요. 또 뭐도 안 나와. 포이즌도 잘 안, 진짜 없어. 포이즌도 진짜 없고.
포이즌이라고 하면 그래도 몇 개 나와요. 돈 자랑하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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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포이즌에서 얼마 벌었다. 이런 거 몇 개 나오는데 더우라고 검색하면은 그나마도 안 나옵니다.
<laughs> 아예, 아예 없어요. 더우는 네이버에 나와 검색해도 안 나와.
네. 네이버에도 안 나와요.
어, 그리고, 응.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데들이 진짜 꿀단지가 있는 거죠.
맞아. 왜? 사람들이 안 하고 있거든.
정보가 없으니까.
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이렇게 살 곳이 막 살 게 이거 이만큼 있는데 크림 하나만 봐봐. 그럼 다 거기만 보고 있다니까요.
음. 그렇죠.
안 돼요. 장사가 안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눈을 돌리셔야 돼요.
네.
팔 줄 아는데. 그래서 어, 우리 공대셀러님이 연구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여기 그 번 돈으로 지금 롤렉스도 사고 이렇게 어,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죠. <laughs> 네. 지금은 솔직히 저도 막 제가 제일 잘한다 이런 얘기는 못하지만 그래도 보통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많이 알고 있다. 네, 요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그렇지. 어. 저희가 봤을, 저희가 이거를 유튜브에 이제 하나 두 개씩, 다음 시간에는 고트에서 파는 법 뭐 이렇게 해서 풀어볼까요?
아니요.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네.
안 돼?
이거는 각자 알아서 공부해서 찾으셔야죠.
아, 그래?
네.
알았어.
아, 우리가 학교야?
내가 풀어야지 그럼.
아니, 여기 학교냐고. <laughs>
<laughs> 그럼 이거 너도 그럼 돈 자랑하는 놈밖에 안 돼. 나와가지고 롤렉스 자랑이나 하고.
오늘 그걸로 찍은 거예요.
자, 본격 돈 자랑 컨텐츠 여기까지.
아, 그런 거 있다. 그런 거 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진짜 많이 눌러주시면은 혹시 압니까?
어. 어. 어, 어.
기분이 좋아서 또 하나, 두 개씩 이렇게 공개할지. 원래 제가 그런 놈이에요.
좋아요, 좋아. 음, 음.
누가 나 좋다고 막 이렇게 하면은 너만 알려줄게 하고 이렇게 살살 알려주고.
맞아요. 어.
예.
저희가 이제 이번에 바잉 해갖고 온 거 물건 받자마자 다 집어넣었어요. 하루 만에.
네.
왜? 우리가 팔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관 판매 크림 하려고 그러면은 뭐 보관 판매 프로그램 한 달에 뭐 이십만 원씩 내가지고 안 돌려도 늦는 거.
음.
다 다른 다, 타 플랫폼들은 다 그냥 보관 판매 막 다 받아주거든요.
아, 이제 그것도 있다. 우리 다음 컨텐츠로 이제 보판 무제한으로 넣는 법 생겼잖아요.
응.
네.
아, 그것도 뭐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저런 얘기해서부터 저희가 지금 일본 바잉에 이어가지고 저희가 이걸 찍는 이유가 그거예요.
네. 네.
샀는데 못 팔고 갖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
음, 맞아.
이렇게 하면 팔 수 있다까지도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일본, 어, 다 이번 달 말에 가죠.
네.
저희 한번 또 이번 달 말에 갈 예정이고요.
네, 가죠. 계속 갑니다.
어, 근데 사왔는데 못 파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파는 방법도 저희가 하는 것대로 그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네.
아, 신나게 떠들었는데 크림 신나게 까니까 아주 속이 다 시원하네요.
아, 요 정도가 깐 건가요?
우리는 클린한 방송을.
<laughs>
<laughs> 고민이야!
공이냐?
안녕.